양산 물금에 위치한 황산초등학교 인근. 얼마 전 학교 인근 어린이공원 지하에 공영주차장이 들어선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학부모들이 주차장 계획 백지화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학교와 공원 거리는 약 6m. 스쿨존 도로 하나만 끼고 있을 정도로 학교와 가깝습니다. 학부모들은 그 어떤 명분과 효율성도 아이들의 안전보다 앞설 수 없다고 호소합니다.
지하를 파게 된다면 이 공원을 일정 기간 못 사용하는 것도 사실은 조금 부담스럽고요. 그리고 공사로 인한 소음, 그리고 교통 문제 이런 것들이 우리 아이들의 안전을 좀 위험하게 할 것 같습니다.
일대가 상업지역으로 조성되면서 계속되고 있는 주차 전쟁. 공원 지하에 통합된 주차장을 마련하느냐, 택지 내 빈 집터를 활용해 여러 곳에 작은 규모로 주차장을 마련하느냐, 문제 해결을 위한 두 가지 대안을 놓고 지역 여야의 대립도 여전한 상황입니다.
이미
거기다 이제는 여야 간 진실 여부를 따지는 설전까지 벌어졌습니다.
2017년 여기에 대한 변경 내용으로는 어린이 했다는 사실을 경남도로 20년 3월 양산시의 임시회에서
23일 양산시의회 미래통합당 의원들은 기자회견을 열고 더불어민주당 임정섭 의원이 주차장 조성과 관련한 허위 사실을 유포했다며 공개 사과할 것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학생들을 위한 사업인데 마치 학생들의 학습권과 보행권에 위험을 준다는 이런 생각으로 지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바로잡고 이 사실을 정확하게 시민들에게, 학부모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이에 대해 임 의원은 행정자료를 바탕으로 있는 그대로의 사실만을 이야기한 것이라며 문제가 될 어떤 발언도 없었다고 반박했습니다.
다음은 분석입니다. 구분은 목차를
지금 현재 공영주차장 조성대가 있는 게 한 필지에 8대가 되어지거든요. 그럼 우리가 무료를 하고 주차 실습만 잘 된다라고 하면 160대까지도 가능한 부분이거든요. 제가 논리적으로 이때까지 양산시 공무원들한테 보고받았던 대로 이야기했던 것 같고.
지역 현안 사업을 두고 벌어지는 여야 간 끊임없는 공방 속에 주민들의 안전한 생활권이 확보되기까지는 꽤 오랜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구진입니다.